오늘 이번에는 카페사안 두 번째, 총 스물한 번째 사안입니다. 음, 이것도 여전히 아마 반복되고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시간이 됐지만, 무려 <laughs> 오 개월에 가까운 시간이 지났지만 한번 방송을 해봅니다. 자, 늘 반복되는 돈 문제에 대한 사안이에요. 너무너무 지겹고 멈추고 싶은데 돈 정화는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것 같아요. 정말 괴롭네요. 어떻게 정화해야 할지 알고 싶어요. 아, 돈 문제는요, 진짜 중요한데 정말 쉽게 해결되지 않는 문제인 것 같아요. 음, 돈 문제는 일단 가족이랑 굉장히 큰 연관이 있어요. 어쩌면 당연한 걸 수도 있는데 돈 문제는 내가 가족 구성원들과의 어, 어떤 불화나 쌓여있는 문제들이 기본적으로 해결되는 게 먼저예요. 이 가족의 범위가 조상도 포함이 되거든요. 근데 일단 돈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이게 가정의 문제가 비롯된 것이 되게 커요. 어쩌면 돈이 있는 분, 돈이 없으면 가정이 많이 문제가 생기니까 당연한 걸 수도 있는데, 어, 바꿔 생각하면 가족 간에 해결되지 않은 문제의 기억이 있기 때문에 돈 문제가 끊임없이 생기는 거거든요. 어쨌든, 음, 제가 이분의 사정을 다 알 수는 없지만, 어, 가족의 누군가와 내가 되게 보기 싫다, 뭐 부모님과 사이가 안 좋다, 보통은 이제 부모님이겠죠. 뭐 형제 자매랑도 안 좋을 수 있긴 하겠지만 부모님과의 사이가 안 좋다, 혹은 부모님 서로 엄마 아빠 사이가 안 좋다, 이런 것들에 관련된 기억을 책임지고 정화하실 필요가 있어요. 그리고 그 다음에 그런 거 정화하면서부터 운, 운이피디가 어, 내 부모의 기억이 아닌 것 같지만 보여주는 기억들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런 것들은 이제 조상과 관련된 기억들일 텐데요. 그런 것들이 다 정화돼야지 돈 문제가 남들과 시작점이 비슷해진다고 할까요? 이게 누구는 평범하게 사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사람들이 있어요. 어, 평범하게 잘 살고 계시는 분도 되게 많지만 남들처럼 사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어려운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그런 분들은 이 가족 간에 오래 얽혀진 문제들, 그러니까 뭐 아버님 때에서 형제자매 혹은 아버님, 아버님 조상들과의 이제 불화가 있다거나 삼 대 안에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괜히 많이 얽혀져 있고, 이러면 친척들도 되게 많이 문제들이 있으실 거예요. 뭐 자살했다거나 평-, 뭐 친구, 아, 형제들 간에 막 싸웠다거나 재산 문제로 막 싸웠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, 어, 친척 중에서도 다 문제가 많을 거고, 그런 친척들의 기억도 내가 다 같이 책임을 지고 정화를 해야 기본적으로 남들과 비슷한 출발점에서 시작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그리고 나면 이제 운의 피리가 어느 정도 그런 가족의 문제가 정화된다고 하면 어, 내가 돈을 벌거나 나에게 돈이 흐르는 것을 막고 있는 어떤 핵심 기억들을 보여줄 수 있어요. 그 핵심 기억과 관련해서 어, 운이 피리가 내가 되게 하기 힘든 일들을 하라고 권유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영감의 방향이 아, 이렇게 하는 게 되게 되게 거부감이 드는 이런 일을 하라고 할 수 있는데 그때 그걸 하는 것이 내가 이 돈 문제를 벗어나는 돌파구가 되거든요. 왜냐면 어, 내가 여태까지 믿고 생각하고 살아온 대로 산다면 지금 내가 여태까지 살아온 것처럼 똑같은 인생을 반복할 뿐이에요. 근데 내가 되게 거부감이 든다는 건 내가 살고 있던 기존의 패턴과 되게 다르다는 거고 그 거부감 자체가 거부감이 있는 것만큼이 어, 기억이 장애물처럼 쌓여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 그때 어, 자, 거부감이 들지만 이것을 정화하면서 돌파를 한다면 내가 기존과의 다른 삶을 사는 진입로가 될 수 있어요. 음, 그것이 이분한테는 어떤 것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, 내가 가족과의 있는 것이 편안하고 스트레스 받지 않고 어, 우리 가족이 행복하다라는 느낌을 마음속 깊은 곳에서 받게 되었을 때 내 주변도 같이 변화를 하게 될 것이에요. 어쨌든 어려우시겠지만 음, 정진하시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돈 문제는 어렵지만 할 수 있어요. 불가능한 게 아닙니다. 네, 전 다음 사안에서 뵐게요.